고목이 됐네. 옛날에 여기 말이요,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인데 여기가 호랭이도 막 나타나고 그렇게 여기가 천년의 숲인데 천년 동안 호랭이가 뭐 한두 마리 나타났겠냐고, 그지? 근데 근데 말이야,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 담배 피다가 에? 얻어 터진 데는 한국밖에 없어. 필리핀이나 이런 데 가면, 동남아 가면 요만한 놈들이 담배 물고 다녀. 이렇게 빡, 딱 물고 말이야. 이 짝다리 짚고 슬리퍼 신고 쪼리 신고 딱 이러고 있는데, 아니 한국은 우리 학교 다닐 때 말이야, 담배 피다가 걸려갖고 화장실에서 담배 피다 걸려갖고 선배들한테 뒤지게 맞고 어째 그러냐고 도대체가. 아 옛날에 그 호랭이가 담배를 뭐 여간만이 폈어? 그지? 근데 말이야, 이거 호랭이가 담배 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얻어 터진 거냐 이거야. 내, 내 얘기는 이거 어떻게 할, 할 거예요 이거. 이렇게 해서 싸가지 없다는 건데, 아니 담배 핀 게 뭐가 싸가지 없어 그래. 그 한국만 유일하게 담배 피는 거 갖고 뭐라고 한다니까. 아니 담배 그까짓 거 나는 나도 담배 피다가 끊었지만은 진짜 내가 살면서 최고 잘한 게 담배 끊은 거다. 술하고. 술도 그거 백해 무익한겨. 담배도 뭐 피면 뭐했냐고 그거. 에? 뭐 다 돈이 어딨어. 담배 뭐 하루에 네 갑씩 폈는데 누가 씨 담배 사줘? 한 가격씩 사천오백 원, 오천 원인데 하루에 이만 원씩 그냥 연기로 날려버리면 어떡하자는겨? 예? 쌀 사 먹을 돈도 없는데 담배다가 그거 다, 예? 펴내밀고 내밀고 그러면 되겠어? 안 되겠어? 예? 그렇게 해서 이거 이 호랭이가 이게 담배를 폈기 때문에 한국은 그래서 이거 싸가지 없다 그러나 봐. 그러면 호랭이도 싸가지 없는 거 아니냐 이거요. 내 얘기는. 호랭이는 뭐 그러면 담배 핀 괜히 폈어? 싸가지 없으니까 핀 거지. 안 그래? 여간만 폈냐고 이게. 예? 저기도 저 옛날 얘기하면 옛날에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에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여간만이 폈겠냐고 담배를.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. 그래서 싸가지 없는 거는 호랭이가 싸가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사람도 싸가지 없다 이렇게 된 거야? 어떻게 되는 게 그래. 아유, 알 수가 없어요.